대림 어디 가요?
저 헌이 전도사 인터뷰요. 궁금해 헌이. 안녕하세요, 권대리입니다. 지금 헌이 전도사 인터뷰 가고 있고요. 아마 만나면은 전 오징어가 되겠죠? 사실 저도 인터뷰가 처음이에요.
아, 그래요?
저희 갓터뷰라고요.
네.
그래서 갓터뷰 보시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자기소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갓터뷰 시청자 여러분. 저는 헌이의 일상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최진헌 전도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 인스타 팔로워 수랑 구독자 수 몇 명 정도죠?
아, 네. 제가 유튜브 구독자는 지금 약 칠만 이천 명 정도고요. 어, 인스타그램은 팔로워 수가 사십팔만 칠천 명 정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간단한 사역 소개만 간단하게.
네. 저는 지금, 어, 에스엔에스라는 이런 문화를 통하여서 다음 세대들에게 조금 더 복음을 친밀하게, 친숙하게 가지고 접근하고자 그렇게 노력하는 그런 작은 사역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<laughs> 네.
그래서 좀 색다르게 하긴 할 건데 그냥 편하게 저랑 카드 게임 하신다 생각하고 카드 랜덤으로 뽑으셔가지고 나오는 질문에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.
아, 네. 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네, 편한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.
재밌겠네요.
제가 쫙 깔아드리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그러게요.
좀 특이하죠?
이런 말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타로 같은 느낌인데. <laughs>
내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요?
아, 저는요, 최진헌인데, 이제 진헌이요, 참진의 법헌이에요. 진리의 법이라는 뜻인데, 진리의 법대로 살아라 라는 건데, 진리의 법은 곧 성경을 뜻해서 성경 말씀대로 살아라 하고 부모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, 저희 가족, 저희 형제들 이름이 다 이름 뜻이 똑같아요. 그래서 첫째는 주헌인데 주님의 법, 둘째는 성헌에서 성령님의 법, 셋째는 하헌에서 하나님의 법. 그래서 다 성경 말씀대로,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라 하는 뜻으로 지어주셨어요.
이런 질문 처음 받아보시죠?
<laughs>
<laughs> 매일 두 시간씩 더 주어진다면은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.
두 시간, 아, 진짜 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두 시간이 있으면요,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는 시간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
싶으신지. 기도랑 묵상하고 이런 시간.
네.
맞아요. 네.
하, 자꾸 오늘 이렇게 반성이 되지.
<laughs>
가지고 싶은 슈퍼파워나 초능력이 있는지.
슈퍼파워. <laughs> 저는 그 사람의 솔직한 마음을 알 수 있는.
멘탈 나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<laughs> 근데 아 이게 너, 아 그러려나?
그렇죠. 안 좋은 생각을 딱 보면은 또 막.
아 그런가? 아 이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아 이 사람이 어, 막 말하는 게 진짠가? 그러니까 자꾸 자꾸 쓸데없는 신뢰를 가지게 되니까 저 사람을 너무 잘 믿어요, 제가.
음. 그 유튜브 하는 크리스찬 중에 외모로는 내가 일 등이다. 오엑스 하시는 거 봤거든요. 저 인정합니다.
아, 이거 재밌게 하라 그래가지고.
아, 어, 재밌었어요.
아, 아니에요, 아닙니다.
근데 솔직히 사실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.
아닙니다. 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방송을 위해서 그랬던 거여가지고. <laughs> 다음 카드 보겠습니다.
네, 다음 거 넘어갈게요. 아니, 진행까지 해주시고 감사합니다.
<laughs>
어렸을 때 당신은 어떤 아이였나요?
저는 칭찬받고 싶어하는 아이. 막 어른들에게 칭찬받기 위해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. 하나님이 아무튼 저는 어릴 때부터 좀 관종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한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쭉 그런 아이였거든요.
음.
신앙생활도 사실 정말 내 신앙이 아니라 정말로 누군가에게 보여주기 위한 신앙으로 그렇게 그냥 종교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, 그러다 이제 제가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그 겨울방학 때 이제 한 목사님들 자녀들 모이는 목회자 자녀 세미나라는 이제 캠프에서 이제 그때 말씀 듣고 찬양하고 하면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 인해 기쁨이 제 마음에 가득 차게 되는 그런 시간이 찾아와서 내가 믿어, 내가 시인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내왔던 것 같아요.
꼭 한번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지, 시공간을 초월해서.
시공간을 초월해서요.
네, 아무나 상관없이.
시공간을 초월해서 저는 사도 바울, 음, 바울님을 <laughs> 만나보고 싶어요. 만나서 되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사실 많아요. 성경을 읽으면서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 볼수록 놀랍더라고요, 저는. 저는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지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되게 한동안 좋아했던 말씀이 그거였어요. 내가 나의 달려갈 길을 다 가고, 정말 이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고, 이제 나에게 남은 것은 그 의로우신 재판관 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영원히 면류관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저는 그 고백을 보면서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지 싶은 거예요. 내가 죽기 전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? 제가 그 말씀 보면서 제 삶을 돌아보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나는 못 그럴 것 같은데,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서 있지도 못할 것 같은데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사도 바울한테 가서 물어보고 싶어요.
지금까지 인생에서 가장 큰 모험이었다고 생각하는 일은?
모험이요?
네.
어, 저는 유튜브 시작한 것 같아요. 이게 가장 큰 모험이 아니었나. 진짜로 모험, 여전히 모험 같아요. 정말로 험난하고, 어, 너무나도 큰 위험들이 많이 도사리고 있는 것 같고, 네.
참 어떻게 보면 일 세대잖아요.
네.
유튜브 사역.
그쵸.
위에 선배들이 없으니까 예시, 예시도 없고 잘 개척해주세요.
네.
<laughs> 자, 사람들이 나를 평가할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무엇인가요?
생각보다 진지하다. 생각보다 열심히 산다. <laughs> 네. 사람들이 생각보다 <laughs> 저를 안 좋게 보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겪고, 겪고 나신 다음에 저도 생각보다 열심히 살더라, 생각보다 진지하더라, 약간 이런 말들을 많이 하세요. 뭐 비와이님은 랩을 정말 잘하시고, K님 같은 경우도 노래도 정말 잘하시고 말도 잘하시고, 그분들을 보면은 자신이 갖고 계신 재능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가고, 또 그렇게 친숙하게 다가간 그 자리에서 말씀을 전하고, 뭔가 그들이 갖고 있는 그런 재능과 적성을 가지고 그걸 도구로서 활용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한 도구로서 사용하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뭐 스타일링을 하는 거나 메이크업을 하는 거나 뭔가 저를 꾸밀 수 있는 뭔가 이런 외적인 것들을 뭔가 이렇게 꾸며나가는 것에 굉장한 흥미를 주셨고, 또 그런 것을 잘 할 수 있는 재능도 저는 주셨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도구로서 활용하여서 그 많은 분들에게 다가가고, 내가 정말로 드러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이라는 것을 어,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알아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좀 크게 있습니다. <laughs> 막 올해 처음에 이제 유튜브 시작할 때도 저 그러니까 뭐 올해 목표는 가볍게 구독자 십만 명 찍겠습니다 이거였거든요. 네, 사람들이 다 막 비웃었어요. 옆에서 무슨 십만 명이 무슨 옆집 개 이름도 아니고 <laughs> 이게 쉽게 되냐 이렇게 얘기를 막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래도 그냥 안 될 수도, 안 될지 몰라도 그래도 나는 십만 명 목표다 하다 보니까 그래도 올해 지금 칠만 명이 넘어서 좀 바라보고 있는데, 그렇게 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못 받는 저의 그런 큰 꿈들이었는데, 아, 내가 이렇게 큰 꿈을 가지는 것이 정말로 나의 욕심으로 인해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, 정말 하나님 뜻 안에서 내가 무언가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가지는 선한 꿈이기 때문에 잘하고 있었구나. 그래서 <laughs> 저는 이상하게 또 항상 무언가를 시작할 때 그 근자감이라고 해요. 근거 없는 자신감이 막 올라와요. 네. 근데 그냥 그 근거, 사실 근거가 없다고 표현을 하지만 그 근거가 정말로 제가 살아오면서 겪어왔던 그 경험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던 경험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다 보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내가 열심히 하면 도와주실 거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누가 뭐, 뭐라고 해도 나 할 수 있어. 아, 뭐, 아, 못하면 어때? 라는 마음가짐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필요한 사역이에요. 정말로 이 시대에 너무나도 필요한 사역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나서주셨으면 좋겠어요. 쓸데없는 일 하는 그런 사역이 아니라 정말로 지금 이 시대 가운데 다음 세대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사역이고 그 다음 세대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너무나 탁월한 방법이라는 것을 몸소 증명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그리고 정말로 제 생각에는 재능 있는 기독교인 분들 너무 많거든요. 그래서 충분히 세상 사람들에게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고, 이런 유튜브 문화가 이 시대 가운데 퍼진 것이 어떻게 보면은 기독교인들에게 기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지금까지 넘어지고 세상 앞에 넘어지고 이렇게 욕먹고 했었던 그런 과거가 있었지만 다시 그들 앞에 더 멋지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다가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더 나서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더 나서주실수록 제 생각에는 욕먹을 일도 줄 것 같아요.
비난도.
<laughs>
오늘 질문 그새 다 했어요. 진짜 많았는데 감사한 게 하나님 은혜입니다.
그러니까요.
이거.
<laughs> 이거 오늘 이거 다 하는 건 아니겠지 싶었는데 다 했네요.
예.
<laughs>
그 빠른 진행으로 어, 오늘 좀 어떠셨어요? 인터뷰.
어, 저는 되게 정말로 마음, 마음이 편했어요. 되게 마음이 편한 인터뷰였고 조금 더 저의 속 깊은 이야기까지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서 이야기를 하고 나니까 저도 속이 좀 후련하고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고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음.
또 언제 있었으면 좋겠네요. <laughs>